서연은 스물아홉 살이 되던 해 연애에 대한 환상을 완전히 잃었다. 광고회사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일하며 그녀는 수많은 잘생긴 모델들을 봤다. 카메라 앞에선 완벽한 미소를 짓지만 촬영이 끝나면 스태프들에게 반말을 하고 오만한 태도를 보이는 그들을 보며 서연은 깨달았다. 외모는 가장 쉬운 거짓말이라는 것을. 그녀의 친구들은 이해하지 못했다. 왜 그렇게 평범한 남자만 만나려고 해? 하지만 서연에겐 확고한 기준이 있었다. 겸손하고 성실하고 무엇보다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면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았다. 어느 가을날 저녁, 서연은 집 근처 약국에 두통약을 사러 갔다. 그곳에서 박민수를 처음 만났다. 흰 가운을 입은 그는 나이 든 할머니에게 약 복용법을 설명하고 있었다.
이 약은 식후 삼십 분에 드세요. 절대 공복에 드시면 안 돼요. 제가 메모 적어드릴게요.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고 할머니를 대하는 태도는 자신의 가족을 대하듯 따뜻했다. 서연의 차례가 왔다.
어떤 증상이세요? 민수가 물었다.
민수가 물었다. 서연은 그의 눈을 봤다. 수수한 검은 테 안경 너머로 보이는 그의 눈빛은 진심으로 걱정하는 것 같았다.
편두통이 자주 와서요.
스트레스 때문일 수 있어요. 일이 많으세요? 그는 단순히 약만 파는 게 아니라 원인을 물었다.
그는 단순히 약만 파는 게 아니라 원인을 물었다. 그날 이후 서연은 자주 그 약국을 찾았다. 비타민을 사러, 파스를 사러, 때론 아무 이유 없이. 민수는 항상 미소로 맞아줬다.
또 오셨네요. 두통은 좀 나아지셨어요? 그들은 조금씩 대화를 나눴다.
그들은 조금씩 대화를 나눴다. 민수는 약대를 졸업하고 오 년째 이 동네에서 약국을 운영한다고 했다.
평범하지만 보람 있어요. 동네 어르신들이 저를 믿고 찾아주시니까요.
석 달 후 민수가 먼저 용기를 냈다.
실례가 안 된다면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서연은 기다렸다는 듯 대답했다.
좋아요.
그들의 첫 데이트는 조용한 카페에서 시작됐다. 민수는 자신의 꿈에 대해 말했다.
언젠가 한의학도 공부하고 싶어요. 사람들을 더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잖아요.
서연은 그의 진지함에 끌렸다. 교제 육 개월, 민수가 청혼했다.
저는 부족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서연 씨를 평생 아끼고 지키고 싶어요.
반지도 없는 소박한 청혼이었지만 서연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결혼식 날 서연의 아버지 정태수는 사위의 손을 꽉 잡았다.
우리 딸 부탁하네.
민수는 깊이 고개 숙였다.
아버님, 걱정 마십시오. 성실하게 살겠습니다.
정태수는 만족스러워했다. 의사나 변호사가 아니어도 괜찮았다. 약사면 충분히 안정적이었다. 무엇보다 사위의 겸손한 태도가 마음에 들었다. 신혼의 달콤함 속에서 서연은 행복했다. 마침내 진실한 사람을 만났다고 믿었다. 하지만 그녀는 몰랐다. 가장 완벽한 거짓말은 진실처럼 보이는 거짓말이라는 것을. 결혼 일 년이 지난 어느 날 민수가 퇴근 후 상기된 얼굴로 집에 돌아왔다.
여보, 좋은 소식이 있어.
서연은 저녁 준비를 하다 고개를 들었다.
무슨 일이에요?
민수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드디어 내 한방병원을 열게 됐어. 지난 일 년 동안 야간 과정으로 한의학을 공부했거든. 자격증도 땄어.
서연은 깜짝 놀랐다.
그런 걸 공부하고 있었어요? 전혀 몰랐는데.
민수는 미안한 듯 웃었다.
서프라이즈 하고 싶었어. 당신을 더 잘 돌보고 싶었거든. 약으로만은 부족하잖아. 침술, 한약, 추나요법까지 할 수 있으면 우리 가족 건강을 직접 챙길 수 있을 것 같았어.
서연은 남편을 껴안았다.
당신 정말 대단해요. 일하면서 공부까지 하다니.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좋은 사람과 결혼했는지 다시 한번 확인했다고 생각했다. 두 달 후 민수의 청담 한방병원이 문을 열었다. 개업식에는 동네 주민들과 친척들이 모였다. 정태수는 사위를 자랑스럽게 바라봤다.
약사에서 한의사까지 정말 대단하구나.
병원은 깔끔했고 대기실은 넓었다. 간판에는 박민수 원장이라는 이름이 당당히 걸려 있었다. 처음 몇 주는 순조로웠다. 환자들이 꾸준히 찾아왔고 민수는 매일 밤늦게 귀가했다.
환자가 많아서 바빠 죽겠어. 하지만 보람 있어.
서연은 뿌듯해했다. 하지만 석 달쯤 지나자 이상한 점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다. 서연이 병원에 도시락을 가져다 준 어느 날 대기실은 사람들로 붐볐지만 실제로 진료실에 들어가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사람들은 서류를 작성하고 짧게 상담하고 그냥 나갔다. 이상했다.
복도를 지나다 진료실 문틈으로 민수의 목소리가 들렸다. 옆에서 여자 목소리가 들렸다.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오세요. 그때 진단서 발급해드릴게요. 서류는 미리 준비해 오시고.
보상금은 육 대 사로 나누는 걸로 했죠?
민수가 대답했다.
네, 걱정 마세요. 최 실장님.
서연은 문을 열려다 멈췄다.
최 실장이라는 사람은 누구지? 민수는 혼자 병원을 운영한다고 했는데, 그리고 보상금이라니? 그게 무슨 뜻이지?
며칠 후 더 큰 사건이 터졌다. 시어머니가 횡단보도에서 오토바이에 치이는 교통사고를 당했다. 민수가 전화를 받고 황급히 달려왔다.
어머니를 우리 병원으로 모셔야 해.
하지만 서연은 단호했다.
안 돼요. 대학병원 응급실로 가야 해요. 상태가 심각해 보여요.
대학병원 응급실. 의사가 시어머니를 진찰한 후 서연에게 물었다.
보호자분, 환자분이 다른 병원에서 먼저 진료 받으셨다고요?
아니요. 사고 나자마자 바로 왔어요.
의사가 차트를 보며 고개를 갸우뚱했다.
그런데 여기 한방병원 진단서가 첨부되어 있는데요. 이준혁 한의사 명의로 발급된
서연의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이준혁이요? 그게 누구예요?
의사가 조용히 진단서를 보여줬다. 분명 민수의 병원 도장이 찍혀 있었다. 하지만 서명은 이준혁이었다. 박민수가 아니었다. 그날 밤 서연은 민수에게 물었다.
여보, 이준혁이라는 분이 누구예요?
민수는 잠시 당황하는 기색을 보이다가 태연하게 대답했다.
아, 그분은 우리 병원 고문 한의사님이에요. 경험이 많으셔서 가끔 자문을 구하죠.
하지만 서연은 알았다. 남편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그의 눈이 살짝 떨렸고 목소리 톤이 평소와 달랐다. 그녀가 사랑했던 그 정직한 눈빛은 어디로 간 걸까? 서연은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옆에서 곤히 자는 남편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나는 정말 이 사람을 아는 걸까?
다음 날 아침 서연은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빠, 시간 있으세요? 상담할 게 있어요.
정태수는 딸의 목소리에서 불안을 감지했다.
그래, 점심에 만나자.
조용한 한 식당에서 서연은 시어머니의 진단서 이야기를 꺼냈다. 정태수는 표정이 굳었다.
이준혁이라고?
민수가 아니라.
네, 이상하죠? 민수는 고문 한의사라고 했는데 제가 병원에 갈 때마다 그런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정태수는 오랜 사업 경험으로 뭔가 잘못됐음을 직감했다.
서연아, 걱정하지 말고 일단 일상을 유지해. 내가 알아볼게.
은퇴한 무역회사 대표였던 그는 여전히 인맥이 넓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딸을 지키려는 아버지였다. 정태수는 조용히 조사를 시작했다. 먼저 보건소의 한의사 면허를 확인했다.
박민수라는 이름으로 등록된 한의사 면허는 없습니다.
직원이 말했다.
이준혁이라는 분은 계시는데 천구백구십팔 년에 면허를 받으셨고 현재 육십오 세이십니다.
정태수의 얼굴이 굳었다. 다음은 병원 등기부등본이었다. 청담 한방병원의 대표자는 박민수가 맞았다. 하지만 공동 운영자로 최유진이라는 이름이 있었다. 정태수는 그 이름을 메모했다. 며칠간의 조사 끝에 정태수는 충격적인 사실들을 발견했다. 박민수의 본명은 박동철이었다. 그는 약대를 졸업하지 않았고 약사 조무사 자격증만 가지고 있었다. 십 년 전 다른 이름으로 약국을 운영하다가 무면허 의약품 판매로 적발된 전력도 있었다. 한의사 면허는 이준혁이라는 은퇴한 한의사에게 돈을 주고 빌린 것이었다. 이준혁은 오 년 전 은퇴 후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박동철에게 월 삼백만 원을 받고 자신의 면허와 이름을 빌려준 것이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최유진이었다. 그녀는 전직 보험조사원 출신으로 보험사기 조직을 운영하다 적발된 전력이 있었다. 집행유예로 풀려난 후 박동철을 만나 새로운 사기 조직을 만든 것이었다. 정태수는 사설탐정을 고용해 병원을 감시하게 했다. 일주일간의 관찰 결과는 명확했다. 병원에 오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제 환자가 아니었다. 그들은 허위로 교통사고나 산재를 당한 것처럼 꾸며 진단서를 발급받았다. 최유진이 이들을 모집하고 박동철이 이준혁의 이름으로 진단서를 발급했다. 보험금이 나오면 그들끼리 나눠 가졌다. 탐정이 찍은 사진 속에서 정태수는 사위의 진짜 얼굴을 봤다. 최유진과 웃으며 술을 마시는 모습, 환자들에게 현금 봉투를 건네는 모습, 서류 뭉치를 차에 싣는 모습.
그 모든 장면에서 사위는 딸 앞에서 보여주던 겸손한 모습이 아니었다. 계산적이고 냉정한 사기꾼의 얼굴이었다. 정태수는 보고서를 받아들고 한참을 앉아 있었다. 딸이 얼마나 상처받을지 걱정됐다. 하지만 더 늦기 전에 알려야 했다. 이미 사기 규모는 수억 원에 달했고 언젠가는 들통날 일이었다. 그때 딸까지 연루되면 안 됐다. 그날 저녁 정태수는 서연을 다시 불렀다.
서연아, 앉아봐. 내 남편에 대해 알아야 할 게 있어.
그는 조사한 모든 자료를 꺼냈다. 등기부등본, 전과기록, 사진들, 면허 확인서. 서연은 서류를 하나씩 넘기며 손이 떨렸다.
이게, 이게 다 사실이에요?
정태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하다, 딸아. 내가 더 빨리 알아봤어야 했는데.
서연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지난 이 년간의 기억이 주마등처럼 스쳐갔다. 그 따뜻한 미소들, 다정한 말들, 겸손한 태도들. 모두 거짓이었다. 박민수라는 사람 자체가 거짓이었다.
아, 아빠, 제가, 제가 확인해 볼게요.
서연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서연은 사흘 동안 아무렇지 않은 척 일상을 유지했다. 민수 앞에서 평소처럼 웃고 밥을 차리고 오늘 하루 어땠어요? 라고 물었다. 하지만 밤마다 그녀는 천장을 바라보며 계획을 세웠다. 직접 확인해야 했다. 아버지의 조사가 아무리 정확해도 자신의 눈으로 봐야 했다. 목요일 오전 민수가 오늘은 세미나 때문에 늦을 것 같아라는 문자를 보냈다. 서연에게는 기회였다. 그녀는 병원 예비 열쇠를 챙겨 청담 한방병원으로 향했다. 점심시간이라 병원은 텅 비어 있었다. 접수 직원도 없었다. 서연은 민수의 원장실로 들어갔다. 책상 위에는 서류들이 어지럽게 놓여 있었다. 그녀는 하나씩 펼쳐봤다. 환자 명단, 진료 기록, 그리고 보험금 정산서. 김명수, 목 디스크 육 주 진단, 보험금 팔백오십만 원, 배분 오백십만 원. 이미란, 허리 염좌 사 주 진단, 보험금 육백이십만 원, 배분 삼백칠십만 원. 서랍을 열자 더 많은 서류가 쏟아졌다. 가짜 환자들의 신분증 사본, 각서들, 현금 수령 확인서. 한 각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본인은 허위 진단서 발급을 요청하였으며 이에 대한 법적 책임은 본인이 진다. 뒤에 민수의 필적으로 메모가 있었다. 만약을 대비한 보험. 유진 아이디어. 서연은 컴퓨터를 켰다. 비밀번호는 그녀의 생일이었다. 아이러니했다. 사기를 치면서도 아내의 생일을 비밀번호로 쓰다니. 이메일을 열자 최유진과 주고받은 수백 통의 메일이 있었다.
동철 오빠, 이번 달 목표 삼천만 원 달성했어요. 새 환자 다섯 명 더 섭외했고요.
유진아, 고생했어. 이준혁 선생 면허 갱신 조심해야 돼. 보건소에서 확인 전화 올 수도 있어.
걱정 마세요. 제가 선생님한테 미리 말씀드렸어요. 전화 오면 휴가 중이라고 하기로 했대요.
서연은 손으로 입을 막았다. 메스꺼움이 올라왔다. 이게 자신이 사랑했던 남자가 하는 일이었다. 그녀는 모든 것을 휴대폰으로 사진 찍었다. 서류 한 장 한 장, 이메일 하나하나. 파일 캐비닛 맨 아래 서랍에서 또 다른 상자를 발견했다. 안에는 통장들이 있었다. 명의는 모두 달랐다. 이준혁, 최유진, 그리고 박동철. 서연은 멈췄다.
박동철? 그게 누구지?
순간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찾는 게 있으세요?
서연은 화들짝 놀라 돌아봤다. 낯선 여자가 서 있었다. 삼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날카로운 인상의 여자.
당신이 최유진.
서연이 물었다. 최유진은 팔짱을 끼고 서연을 바라봤다.
사모님이시군요. 원장님이 자랑 많이 하셨어요. 착하고 순진하다고.
그녀의 말투에는 조롱이 섞여 있었다.
순진한 게 죄는 아니잖아요. 그래야 속이기 쉬우니까.
서연은 일어섰다.
당신이 남편을, 민수를 이용한 거죠?
최유진이 웃었다.
이용? 아니에요, 사모님. 우리는 파트너예요. 동철 오빠가 먼저 제안했어요. 저는 그냥 시스템을 만들어줬을 뿐이고요.
동철. 민수의 이름은 박민수예요.
서연의 목소리가 떨렸다. 최유진은 눈썹을 치켜 올렸다.
어머, 정말 아무것도 모르셨네요. 사모님, 남편 본명도 모르고 사신 거예요? 박동철, 그게 오빠 진짜 이름이에요.
그 순간 서연의 다리에 힘이 풀렸다. 이름까지 거짓이었다. 결혼증명서의 그 이름, 매일 밤 불렀던 그 이름이 거짓이었다.
으, 나가요. 으, 당장.
서연이 간신히 말했다. 최유진은 어깨를 으쓱했다.
여기 제 사무실이기도 한데요. 뭐, 좋아요. 오빠한테 사모님이 다녀갔다고 전할게요. 아, 그리고 사모님.
최유진이 문간에서 돌아봤다.
증거 열심히 모으시네요. 하지만 사모님도 공범이 될 수 있다는 거 아세요? 남편 재산으로 좋은 거 많이 사셨잖아요.
서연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는 휴대폰을 꽉 쥐고 병원을 빠져나왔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민수가, 아니 박동철이 기다리고 있었다.
여보, 일찍 왔네.
세미나 일찍 끝났어.
그는 평소처럼 부드럽게 웃었다. 하지만 이제 서연에게 그 미소는 괴물의 가면 같았다.
병원 다녀왔어요.
서연이 말했다. 민수의 미소가 굳었다.
병원에 왜 갔어?
민수의 목소리가 차가워졌다. 더 이상 다정한 남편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서연은 휴대폰을 꺼내 사진들을 보여줬다.
이게 뭐예요? 박동철이라는 이름은 또 뭐고요?
민수는 잠시 침묵했다. 그러더니 한숨을 쉬었다.
알았어. 다 말할게. 앉아.
하지만 서연은 서 있었다.
나도 먹고 살아야 했어. 약사, 조무사 월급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 당신한테 좋은 남편이 되고 싶었다고.
거짓말로요?
서연의 목소리가 떨렸다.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이었잖아요. 이름도 직업도 당신이라는 사람 자체가 거짓말이었어요.
민수가 다가오려 했지만 서연이 손을 들어 막았다.
가까이 오지 마세요. 당신을 보고 있으면 토할 것 같아요.
서연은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빠, 증거 다 확보했어요. 경찰에 신고해요.
사흘 후 보험사기 조사팀과 경찰이 청담 한방병원을 급습했다. 박동철, 최유진, 그리고 이준혁이 동시에 연행됐다. 가짜 환자 열두 명도 함께 조사받았다. 첫 조사에서 민수는 모든 것을 부인했다.
저는 합법적으로 병원을 운영했습니다. 이준혁 선생님의 감독하에 모든 진료가 이루어졌어요.
하지만 서연이 제출한 증거들은 명확했다. 이메일, 통장 내역, 각서들, 환자 명단. 최유진은 달랐다. 그녀는 이틀 만에 자백했다.
모든 게 박동철의 계획이었어요. 저는 그냥 환자를 소개했을 뿐이에요. 진단서는 다 박동철이 발급했어요.
검사는 그녀에게 감형을 제안했고 최유진은 모든 것을 털어놨다. 이준혁은 조사실에서 울었다.
죄송합니다. 노후 자금이 바닥났어요.
아내가 아파서 병원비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면허를 빌려줬습니다.
그는 면허 취소와 벌금 이천만 원을 선고받았다. 재판은 석 달 후에 열렸다. 방청석에는 서연과 정태수가 앉아 있었다. 피고인석의 민수. 박동철은 수척해져 있었다. 그는 서연을 바라봤다. 서연은 눈을 돌렸다. 검사가 기소 내용을 낭독했다.
피고인 박동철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간 총 백사십칠 건의 허위 진단서를 발급하여 십이억 원의 보험금을 편취했습니다. 피고인 최유진은 이를 공모하여 가짜 환자를 모집하고 보험금을 분배했습니다.
박동철의 변호인이 최후 변론을 했다.
피고인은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판사는 냉정했다.
피고인은 삼 년간 조직적이고 계획적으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최후 진술에서 박동철이 일어났다. 그는 서연을 바라봤다.
서연아, 미안해. 처음엔, 처음엔 정말 너를 사랑했어. 하지만 욕심이 생겼어. 너한테 좋은 남편이 되고 싶었는데 방법이 잘못됐어.
서연은 아무 표정도 짓지 않았다. 그녀가 사랑했던 사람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다. 판결이 내려졌다.
피고인 박동철, 사기죄 및 의료법 위반으로 징역 오 년, 피고인 최유진, 사기 공모로 징역 삼 년, 가짜 환자들은 각각 벌금형 및 집행유예.
박동철은 고개를 떨어뜨렸다. 법정을 나서며 정태수가 딸의 어깨를 감쌌다.
힘들었지?
서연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아빠, 이제 끝났어요.
그녀는 가방에서 이혼 서류를 꺼냈다. 이미 서명이 되어 있었다. 박동철이 구치소에서 보낸 것이었다. 한 달 후 서연은 소비자 권리 보호 단체 진실의 목소리에 입사했다. 의료사기, 보험사기 피해자들을 돕는 비영리 단체였다. 그녀의 첫 프로젝트는 의료사기 피해자 가이드북 제작이었다. 어느 날 한 젊은 여성이 상담을 왔다.
남자친구가 의사라고 했는데 뭔가 이상해요.
서연은 그녀의 손을 잡았다.
무엇이 이상한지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날 밤 서연은 아파트 베란다에 서서 도시의 불빛을 바라봤다. 일 년 전의 자신은 무너졌지만 지금의 자신은 더 단단해졌다. 거짓말은 그녀를 속였지만 진실은 그녀를 자유롭게 했다. 휴대폰이 울렸다. 정태수였다.
서연아, 저녁 먹었니?
네, 아빠. 걱정 마세요. 저 괜찮아요.
우리 딸 정말 강해졌구나.
서연은 미소 지었다.
이제 가면 뒤를 볼 줄 알아요, 아빠. 그리고 제 진짜 모습도 찾았고요.
그녀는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봤다. 더 이상 순진하지 않았다. 하지만 여전히 따뜻했다. 상처는 그녀를 냉소적으로 만들지 않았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이해하게 만들었다. 서연은 내일 만날 피해자의 파일을 펼쳤다. 일은 많았다. 하지만 이제 그녀에게는 목적이 있었다. 자신처럼 가면에 속은 사람들을 돕는 것. 그것이 그녀가 찾은 진짜 의미였다.